천하는 말했다. 관우 앞에 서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일이라고. 첫 번째로 나선 자는 화웅. 연합군이 숨을 죽인 순간 관우는 술잔을 내려놓고 말했다. 술이 식기 전에 돌아오겠다. 그리고 돌아왔을 때 술은 아직 따뜻했고 화웅의 목은 말 아래에 있었다. 두 번째는 여포. 천하최강이라 불린 사내. 관우는 물러서지 않았고 칼날은 수십 합을 넘겨도 멈추지 않았다. 그 싸움은 승부가 아니라 전설의 충돌이었다. 마지막으로 맞선 이는 방덕. 한수 전투. 방덕은 죽음을 알고도 물러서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나는 항복하지 않는다. 관우는 칼을 들고 답했다. 그 뜻 장수로서 존중한다. 그리고 칼은 내려왔다. 관우는 적을 얕보지 않았다. 그래서 적들마저 그를 두려워했고 존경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관우는 이긴 장수가 아니라 적에게조차 기억된 장수였다. 강한 자는 이기지만 위대한 자는 남는다.